아는 형님 엄정화, 최근 강호동 한마디에 감동, 용기 얻어. JTBC 제공 뉴스 1. 서울 뉴스 1 김민지 기자은 엄정화가 강호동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했다. 6일 오후 방송되는 JTBC 아는 형님에는 무술년 첫 전학생으로 가수 엄정화가 출연한다. 이날 엄정화는 사랑스럽고 애교 넘치는 모습과 댄싱퀸으로서의 다채로운 모습을 보여줬다. 또 모든 형님들이 깜짝 놀랄 만한 에피소드를 폭로해 형님 저격수로도 활약했다. 특히 강호동에게 감동받은 일화를 공개해 눈길을 끌었다. 최근 엄정화는 강호동과 우연히 만난 자리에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기 겁이 난다고 고민을 털어놨고, 강호동은 스웨그 넘치는 응원의 말을 건넸고, 엄정화는 그 말에 큰 감동을 받았다고 고백했다. 또 덕분에 용기를 얻어 신곡 발표 후 활발한 활동을 펼칠 수 있었다며 고마움을 전하기도 했다. 엄정화에게 감동을 안긴 강호동의 이야기는 6일 오후 8시 50분 아는 형님에서 확인할 수 있다. 프리즈 51.